세상은 항상 그녀에게 매서웠습니다. 수많은 시련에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도 언제나 그 자리. 이제 새로운 삶을 꿈꾸는 김진효 씨. 그녀에게 작은 선물 프로젝트가 희망을 선물하려 합니다. 늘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보는 게 소원이었다는 김진효 씨. 살기 위해 해보지 않은 일이 없다는 그녀는 31, 자신의 나이보다 몇 곱절 힘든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왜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4월 달에 허리 수술을 해가지고 제가 신용불량자가 21살에 됐다가 올해 빚을 다 갚고 풀렸는데 이제 조금씩 돈도 모으고 이랬는데 이제 그거에 다 써버린 거예요.
디스크 수술비로?
네. 수술하고 누워서 계속 있으라고 그래갖고 누워서 생활하다 보니까 밥 먹고 누워있고 밥 먹고 누워있고 그러다 보니까 무섭게 살이 찌더라고요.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막 자신감을 좀 잃어가더니 이제는 막 좀 살이 찌고 나서 파트타임이라도 이제 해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살이 찌고 가니까 면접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르바이트인데도 안 되는 거고. 제가 차라리 돈이 좀 있고 그냥 예쁜 옷 입고 싶고 막 이래서 살이 빼고 싶은 거라면 차라리 위안이라도 하겠는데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또 여건도 안 따라주니까 엄마도 미워지고 아빠도 미워지고 막 원망을 안 해봤는데 막 다 원망이 되는 거예요. 죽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했어요. 정말 죽어야겠다. 근데 부모님이 불쌍해서 안 죽었던 것 같아요. 살 빼면 뭐 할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전문적인 일을 갖고 싶어요. 일을 하고 싶어요.
자신의 건강과 가족을 위해 누구보다 다이어트가 절실한 그녀. 김진효 씨가 작은 선물 프로젝트와 함께 의미 있는 첫걸음을 시작합니다. 김진효 씨의 평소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자세히 파악하기 위해 집을 찾았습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폭식으로 자신을 달래고 강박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 항상 몸무게가 일정치 않았다는 그녀. 특히 디스크 수술 이후 앉아있기도 힘들 만큼 몸이 불어버렸다고 합니다.
공장 생활을 했었는데 거기서 서서 일하고 뭐 앉아서 일하고 무거운 것도 들고 그러다 보니까 디스크가 터졌어요.
음,
수술하고 나서 뭐 어떻게 치료가 없고요.
게 있는데.
아프면 약을 먹어라.
아,
네, 진통제를 먹고 체중을 내려라 이거밖에 없었어요. 퇴원할 때도 그냥 진통제랑 물리치료해라 이런 것도 없었고 살 빼라.
네. 가장 시급한 거는 체중을 내려야 되는 게 가장 시급하겠네요.
그렇죠.
디스크를 치료하고 일을 하시려면은 아무래도 디스크도.
지가 살 빼서 다시 새 인생 산다면 지가 뭐 더 이상 좋을 게 없죠. 그 살 때문에 지가 고통받은 걸 다 안 거잖아요. 한 10여 년을 봤으니까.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시면은 뭐 가장 많이 하고 싶으세요? 가장 먼저 해보고 싶으신.
일을 해야죠, 일.
음,
일을.
진효야, 엄마가 그동안에 많은 너 고통했던 걸 다 아니까 이제는 다 잊고 열심히 열심히 살 빼서 우리 한번 내년부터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보자. 우리 진효 사랑한다. 화이팅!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20대를 다이어트와 디스크로 고통받은 김진효 씨. 지금 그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다시는 살이 찌지 않도록 원인을 개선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비스는 과학적인 측정을 통해 진효 씨의 체지방량, 비만 지수 등 몸 상태를 정확히 판단하고 그녀만을 위한 체계적인 다이어트 설계를 실시했습니다.
밥 세끼 식사를 하셔야지만 살을 빼고 다시 찌지 않잖아요. 많이 빼보셨지만 결과적으로 이유가 문제였어요.
그 결과 관리 전 96kg이었던 몸무게가 2012년 3월 현재 71kg으로 관리 4달 만에 무려 25kg 감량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게 됐습니다.
김진효님은 폭식과 반복적인 다이어트로 인해 내장지방 지수가 심각한 상태셨습니다. 기존에 있으셨던 비만으로 인한 허리 디스크 통증이 있으셨지만 우리 주비스 관리를 통해서 급격한 체중 감량이 아닌 건강한 식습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정상 범위의 내장지방 지수와 그리고 건강한 체중 감량을 하고 있습니다.
디스크 수술로 인해 무리한 운동과 다이어트는 절대 금물인 진효 씨. 그녀에게 주비스가 설계한 한식을 기본으로 한 고른 영양 섭취와 규칙적인 식습관, 그리고 호르몬 분비의 균형을 맞춰주는 다이어트 방법은 큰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다시 찾은 진효 씨의 집. 몸이 건강해지면서 일상생활도 많이 좋아졌다는데요.
디스크 수술 후 문제가 됐던 허리 통증도 많이 사라졌고 집안일도 대부분 무리 없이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수술하고 나서는 이렇게 구부리거나 아니면 무거운 거를 든다거나 이런 것도 전혀 되지 못했거든요. 세수도 잘 못할 정도로 그냥 샤워를 아예 해야 될 정도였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것도 없어져서 너무 편하고 좋아요.
작은 선물 프로젝트와 만난 후 일상의 작은 행복을 깨닫고 있다는 진효 씨. 그녀가 뜻밖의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지금 25kg 정도 감량을 했는데요. 12kg 정도 이제 아예 목표 체중이 더 남아서 이제 그거를 다 빼고 6월달 정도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될 것 같아서 그때까지 열심히 또 목표 체중을 위해서 감량을 하고 그리고 6월달에 예쁜 모습으로 결혼을 해서 새롭게 새로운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사귄 지 3년 된 남자친구와 평생을 약속했다는 그녀. 결혼하고 부모님께 더욱 잘하기로 다짐했다고 하는데요. 살이 빠지면서 점점 그녀가 그토록 원하던 평범한 삶이 거짓말처럼 이루어진 듯합니다. 어둡고 힘들었던 인생의 긴 터널을 지나니 이제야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만큼 더욱 열심히 살고 싶다는 그녀. 앞으로도 주비스는 김진효 씨의 희망을 응원할 것입니다.